조회수 백도 안 나올 줄 알았죠. 근데 터지고 나니까 왜 터졌는지 좀 알겠어요.
어떤 것 때문인 것 같아요?
일단 제 글에 약간 논란거리가 하나 있었던 게 리멤버가 오천억에 매각되었다.
네.
근데 제가 쓴 내용이 리멤버는 처음에 명함을 찍으면은 그 사진이 리멤버에 전송이 되는데 리멤버에서 직접 고용한 직원이 에이아이가 아니라 직원이 그 사진 보고 어플에다가 직접 입력을 해준 거예요. 알고 있었어요?
음,
아, 몰랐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약간 인도 그거네요.
인도 개발자 그 느낌이었구나.
어, 어, 수기 느낌이야. 그래서 이 얘네 리멤버가 갖고 있던 어떤 페인 포인트라는 게 명함을 찍고 나서 에이아이가 막 잘 해주면 좋겠는데 그 당시에는 챗지피티도 없던 시절이었으니까 에이아이가 없으니까 이미지 인식 기술이 별로 안 좋았을 때라서 막 이미지 인식 기술을 쓴 기업들은 별로 서비스가 안 좋은 거야.
음, 에이아이가 없었겠죠.
글자 잘못 인식하고 막 이상하게 인식하고.
지금도 뭐 그렇게
오씨알 자체가
어. 근데 그 당시에는 그거를 딱 찍었는데 근데 약간 시간이 걸리는 거야, 처음에는.
최고는 아니지만
원래 오씨알이면은 보통 뭐 삼 초.
바로 돼야죠. 예.
뭐 근데 얘는 찍으면은 막 몇십 분 있다가 되고, 나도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꽤나 시간이 지나야지만 거기에 이름이 입력되는 구조였는데 그게 타이피스트라고 해서 타이핑하는 사람들을 고용했대.
응.
음,
그래가지고 사진이 올라오면 그걸 보고 사람이 옮겨다 적은 거야. 근데 어쨌든 사장님들은 명함이 찍어놓으면은 알아서 쌓이고 정확도가 백 퍼센트니까 얼마나 좋아.
되니까
그리고 결국 그래서 제가 거기에 쓴 내용이 어, 결국 중요한 거는 기술이 있어야지만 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으면은 그 리멤버도 기술이 없으니까 처음에 창업을 못했을 텐데 기술이 문제가 아니라 결국 사람들은 명함을 찍고 그거를 관리하는 것이 어려운 것이 문제니까 이거를
그쵸.
문제 해결에만.
기술로 해결하든 인도인이 해결하든 아프리카에서 해결하든 강아지가 해결하든 그건 내가 알 바 아니고 어쨌든 대신 누군가 해줬으면 그게 좋은 거니까 그래서 문제를 해결한 거고 그래서 커졌고 결국에는 뭐 그것 때문에 성공했다 아니다 이제 그거 가지고 논란이 생긴 거야.
맞아요. 댓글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서 나는 이제 이런 기업의 결국 본질은 어, 문제를 해결하는 거지 기술은 아니다 라고 했더니 사람들이 댓글에서 리멤버가 그 기술 때문에 성공한 게 아니라 다른 것 때문이고 그리고 매각이 또 지금 매각한 게 아니라 전에 한 건데 지금은 또 어쩌고 저쩌고 뭐 양수 양도한 거고 하면서 서로 이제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들을 뽐내면서 너는 틀렸다 지적질을 하는 거야.
음.
근데 또 거기서 다시 대댓글에 야, 글쓴이가 말한 건 그게 아니라 본질을 얘기하는 거야. 어, 지금 뭐 성공이 아니라 어, 문제를 해결하는 것 자체를 얘기하는데 거기다 대고 뭐 리멤버가 이것 때문에 성공했다 아니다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고 그래서 <laughs> 서로 막 싸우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조회수 뻥뻥 터지고 서로 repost를 막 계속해가면서 조회수가 지금 엄청 나오면서 어, 그런 거 보고 아, 이런 글을 써야 되는구나 이제 생각을 한 거지.